동병상련, 동병상련. 같을 동, 같을 동. 병병, 병병. 서로상, 서로상. 가련할 련, 불쌍히 여길 련. 가련할 련, 불쌍히 여길 련 같은 말입니다. 해석은 동병, 같은 병을 앓는 사람들끼리 상련, 서로 가엽게 여김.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를 가엽게 여김. 의미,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동정하고 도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잘 이해함. 예전에 영어 자습서에 나왔던 지문이 생각나네요. 미국의 부자들만 사는 동네에 있는 학교에서 작문 선생님이 가난이란 제목의 글짓기 숙제를 낸 적이 있었습니다. 숙제를 발표하는 날 한 학생이 자신의 숙제를 읽었습니다. 우리 집은 가난하다. 우리 집은 가난해서 쥐가 있다. 오늘 아침에도 쥐가 삼 층에서 계단을 타고 내려오는 것을 아빠가 골프채로 쳐서 잡았다. 우리 집은 가난하다. 정원사도 가난하고 운전기사도 가난하고 주방장도 가난하고 가정교사도 가난하고 가정부도 가난하다. 우리 집은 정말 가난하다. 삼 층 집에 아빠는 골프를 치고 집에는 정원사와 운전기사와 주방장과 가정교사와 가정부를 두고 사는 집입니다. 이 집이 정말 가난한가요? 서울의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아 가난한 사람들과 젊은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자신의 힘만으로는 집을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공공임대아파트를 지어 집을 살 수 없는 사람들에게 저렴하게 임대하는 방안이 대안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그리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집을 가진 분들이 임대아파트가 들어서면 환경이 안 좋아져 집값이 떨어진다며 반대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동정은 할 수 있지만 이해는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에이, 무슨 소리야. 나도 옛날에는 가난했어. 그러나 그것은 지나간 옛 추억일 뿐이라네요.
같은 처지에 있어 보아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고 하지요. 같은 병을 알아본 사람들끼리 그 병의 고통을 알 수 있고, 출산을 해본 사람만이 출산의 고통을 알고, 군대에 갔다 온 사람만이 군인의 어려움을 안다고 하지요. 그럼 같은 경험을 공유하지 않은 사람들 간에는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지요? 새와 비행기는 왼쪽 날개인 좌익과 오른쪽 날개인 우익이 같이 있어야 날 수 있다고 하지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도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배려를 하고 좀 더 많이 가진 분들이 좀 적게 가진 분들을 이해하고 베푸는 사이가 된다면 좀 더 살기 좋은 사이가 되지 않을까요? 동가홍상, 동가홍상, 같을 동, 같을 동, 갑가, 갑가, 붉을홍, 붉을홍, 치마상, 치마상. 해석은 동가, 같은 값이면, 동가 같은 값이면 홍상, 붉은 치마, 붉은 치마, 같은 값이면 붉은, 붉은 치마를 선택함. 이왕이면 다홍치마라는 우리 속담을 한자로 번역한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이왕이면 다홍치마라는 속담을 한자로 번역한 것입니다. 의미는 값이 같거나 똑같은 노력을 기울인다면 더 좋은 것을 가짐. 같은 값이 같거나 똑같은 노력을 들인다면 더 좋은 것을 선택함. 알록달록한 다홍치마도 천 원, 검고 칙칙한 색깔의 치마도 천 원, 똥색 치마도 천 원이라면 누구나 다홍색 치마를 선택하겠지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했지요. 이왕이면 보기 좋은 떡을 만들고 현실이 좀 힘들더라도 한 번뿐인 인생, 이왕이면 즐겁게 살도록 노력해 봐야겠지요.